<laughs> 첫 공인사가 처음이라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리고 원래도 말주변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네, 일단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하나둘씩 모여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통해 또 좋은 사람들과 진짜 사랑의 마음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잘 보셨나요? 어떠셨나요? <laughs> 이렇게 많은 사랑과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남은 공연까지 저희 진짜 건강하게 잘 해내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내가 먼저요?
아니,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부담이 좀 덜하니까 맞죠? <laughs> 안녕하세요. 접변이라는 이 대변을 처음 봤을 때 정말 너무너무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연습하면서 참 저의 어떤 한계도 많이 느꼈었고, 그래서 그래도 이제 동료들이 같이 함께 해주고 으쌰으쌰 해주셔서 어쨌든 너무 사랑하는 작품 이렇게 첫 공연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이제 3년 만에 뮤지컬 무대에 서는 건데요. 너무 노래도 그렇고 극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저희 너무너무 사랑과 애정을 진짜 듬뿍 담아서 접변 만들었어요. 근데 공연 기간이 좀 짧아서 개인적으로 아쉬운데 저희 2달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자주자주 찾아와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첫 공인데도 <laughs> 정말 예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또 만나요.
아이, 부담감이 크네. <laughs> 네, 제 선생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첫 공에 또 이렇게 저희의 첫 공에 또 이렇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앞서 두 배우분들께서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낮 그리고 어제 저녁에 공연을 했었던 배우분들 전부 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다 전부 다 엄청 노력해서 이 공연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또 비도 많이 오는 그런 계절이니까요. 네, 비 보시고 생각나시면 많이 계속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저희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그렇게 부담스럽게 너무 계속 날 바라보면
그럼 우리 뭐 포토타임이라도 할까요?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저쪽부터 볼까? 네.
하나, 둘, 셋.
네.